팔월 육일 목요일 Q 십삼 그 길이 아니야 따라가지 마. 열왕기하 십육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아하스는 이스라엘 왕들이 행했던 죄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심지어 자기 아들까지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쫓아내신 다른 나라들처럼 그들이 저질렀던 더러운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아하스는 산당과 언덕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지내고 향을 피웠습니다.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습니다. 그들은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정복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때 아람왕 르신이 엘랏성을 도로 찾으면서 그곳에 살고 있던 유다 백성들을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아람 사람들이 엘랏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도 그곳에 살고 있습니다. 말씀 보며 생각하기. 요담을 이어 남유다의 왕이 된 아하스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어요. 산당에서 우상을 섬길 뿐 아니라 자기 아들까지 제물로 바쳤지요. 하나님의 그런 아하스가 죄의 길을 따라갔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의 방법이나 길을 따르는 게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으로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큰 죄를 짓게 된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쫓아내신 다른 나라들처럼 되는 거예요. 나는 어떤 길을 가고 있나요? 하나님을 안 믿는 친구들을 따라 죄의 길을 가고 있다면 아하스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아 보아요. 또 그 길에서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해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본문 말씀에 나온 따라가다 라는 단어를 사용해 내가 적용할 내용과 연결해서 사행시를 지어보아요. 그리고 그대로 적용해 보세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하나님, 죄의 길을 가고 있음을 알면서도 친구들의 행동을 따라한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말씀으로 마음을 다잡아 죄의 유혹을 뿌리치고 거룩의 길을 따라가도록 이끌어 주세요. 보석간증입니다. 아하스보다 다윗을 닮고 싶어. 육 학년 이시준. 저는 예술중학교에 들어가려고 미술학원에 다니고 있어요. 학원에 가면 여덟 시간 동안 그림을 그려야 해서 지치고 힘들지요. 그때마다 게임이 힘이 되어 주었어요. 그래서 저는 게임하는 요일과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도 일부러 엄마에게 힘든 모습을 보여 게임을 더 하려고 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며 조상 다윗과 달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한 아하스가 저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제가 게임을 더 많이 하기 위해 고민하며 엄마를 속이려는 악한 일을 했기 때문이에요. 힘들 때도 말씀보다 게임을 의지한 걸 회개해요. 이제는 힘들다고 짜증내며 게임만 하려 하지 않고 게임을 의지한 걸 고백하며 회개기도 할게요. 적용하기. 게임보다 말씀을 더 의지하기 위해 잠들기 전에 꼭 큐티하고 기도할게요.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삽니다. 그러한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남들과 다르게 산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결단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다르게 살아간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과 큐티 내용처럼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뭐, 말씀 시간에도 종종 이야기하지만 어, 그 당시에 자녀를 제물로 바친다거나 우상 숭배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없을지라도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가 생활을 함에 있어 결정하는 마, 많은 마음가짐은 이 우상 숭배와 많이 비슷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더욱더 긴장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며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분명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도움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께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